제 인생에 가장 기쁜 날이 뭐냐? 내가 예수 믿은 날이에요. 돌아봤어요. 설교 준비하면서. 보니까 제가 6살인가 7살 때 친구가 야, 교회 가자 그런 거예요. 전혀 모르는데 교회 가자. 교회 갔어요. 왜? 교회 가면 뭘까? 과자도 주고. 교회 가면 뭐죠? 맛있는 거 주고. 그래서 간 거예요. 갔어요. 한참 어떤 방 같은 데서 애들처럼 막 율동도 하고 막 이랬어. 그러더니 한 두 달 지났나? 이 친구가요, 다른 교회 가자는 거예요. 왜 그랬더니 거기가 더 좋대. 제가 지금 커서 보니까 엄마 아빠가 교회를 옮긴 거예요, 다른 데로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교회를 다녔어요. 그 교회를 다닌 게 지금 계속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계속 다닌 거예요. 예. 제가 예수 믿지 않았으면요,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근데 제가 예수 믿고 난 이후에 내 안에 뭐죠? 꿈이 생기고요. 제 안에 소망이 생기고요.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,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된 거예요.